이거 펌 할 건데 그 가르마펌 하고 싶거든요.
가르마 펌?
약간 컬 저번처럼 S컬은 아니고 자연스럽게 볼륨을 넣고 싶은데, 근데 위쪽보단 앞쪽 위주로 볼륨이 좀 많이 살았으면 좋겠어요.
네.
아, 여기 가운데 부분은 컬 좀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
가운데만?
네. 사이즈는 한 이십삼 밀리미터의 다운펌?
앞머리 갈라질 수 있게끔 여기 아예 가르마 만들어 버렸거든요.
네.
샴푸하고 나오면 바로 갈라질 거예요.
네.
응. 옆머리 다운펌은 조금만 이따가 누를게요. 같이 누르면 상해서. 머리 움직이면 안 돼요, 이제.
네.
움직이면 여기 떠요. 여기는 자동으로 갈라질 거예요. 네. 가르마를 이렇게 쳐놔가지고.